손을 높이 들고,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마음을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의 이름을 찬양해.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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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생명의 이름을 찬양해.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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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생명의 찬양해. 네, 오늘은 감사의 찬양이 정말 그렇습니다. 힘을 받으면, 우리가 정말 감사의 찬양의 그 힘을 받으면 하늘과 땅이 진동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정말 제목을 감사의 찬양의 힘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 갑니다. 요한복음 1장 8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주셨나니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즘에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많이 깨닫게 하시는 것은 정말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정말 진노하셨던 것처럼 노아의 때와 같고 또 소돔과 고모라와 같고 또 바벨탑을 쌓았던 집단의 이기적인 정말 그들의 욕심, 교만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는 정말 언어를 혼잡게 만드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기주의, 개인주의 때문에 자꾸만 자기의 공동체를 만들려는 그런 욕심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짓 교사, 선지자들이 생겨서 그들 때문에 많은 공동체를 만들면서 많은 사람들을 이탈시키죠. 세상에서 정말 그래서 소외돼 살아가고 그들은 자기들의 공동체만이 정말 천국 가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네, 말세가 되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교사들이 많이 일어난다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요한복음 1장 8절 말씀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어떤 뭐 교주가 있고 어떤 뭐 정말 그렇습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권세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은사 받아서 뭐 하려고 은사 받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나를 닮을 것이다. 왜? 하나님의 영이 너 안에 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개인주의나 집단주의에 빠져서 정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는 이유가 자기의 욕심에 끌려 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성령에 따라가는 삶, 정말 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왜 기쁨이 없느냐. 그런데 나의 개인의 어떤 그 욕망, 욕심 때문에 나의 정말 그렇습니다. 그 집단을 만들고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는 이렇게 우리만이 구원받은 것처럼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만이 천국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요즘에 깨닫게 하는 게 뭐예요? 그들 어떤 저기 정말 집단은 뭐 14만 4천 명을 모으려고 했었대는데 넘었대요. 하나님 나한테 그 말씀 하더라고. 이제 넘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나한테 물어보시더라고. 거꾸로. 그래서 그러게요. 내가 그랬더니 이제는 흩어지는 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포화 상태가 되면 이게 터진다는 거야. 이렇게 퍼져 나가서 그냥 흩어져 버린다는 거야. 그러니까는 음지에 있을 때 정말 그렇습니다. 이 종교라는 것은 음지에 있을 때 막 누룩처럼 번져나가는 건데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음지에 있는 자가 아니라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문 밖으로 나가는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감사와 찬양의 힘이라는 것은 하늘과 땅을 진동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찬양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그렇습니다. 때마다 달라요. 어떤 때는 막 기도에 막 전유하고 어떤 때는 뭐 말씀에 전무하고 또 어떤 때는 정말 그렇습니다. 또 찬양에 전무하고 막 이렇게 정말 어떤 게 이렇게 어떤 것보다도 이렇게 더 치중할 때가 있다고 저는 보는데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은사주의로 빠져갔기 때문에 이 나라가 좀 혼돈스러웠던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그냥 살리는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면 살아나는 거예요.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이 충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들어온 성령님이 기쁨 충만하게 거하시니까 다른 사람이 왔을 때 기쁨 충만해서 그 사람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잘못된 욕망, 욕구, 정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기주의적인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안에서 역사를 못하는 거죠. 참 가로막으니까. 누가 가로막아요? 자기 자신이 틀을 만들고 있으면서 돌파하지 못하고 자기 안에 이렇게 틀을 만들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일하시지 못하는 정말 방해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집단에 정말 요즘 공동체가 얼마나 많이 정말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공동체들이 얼마나 많은 무리를 일으키고 있습니까? 우리 공동체 우리를 들어오면 너희들은 천국을 살 거야 이렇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를 영접하는 자는 자녀가 돼서 너희들은 천국의 삶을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러니까 내 안에 누가 들어있느냐? 하나님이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 의가 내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은혜가 충만할 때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돕는 은혜가 막 계속 부어지고 진리가 충만할 때는 우리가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는 막 소간이 뛰면서 막 정말 그렇습니다. 막 정말 주님을 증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리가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면 우리는요 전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문 밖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안에 있지 말고. 자꾸만 모여서 너희네 공동체를 만들려는 게 아니라 자꾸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이르러 그래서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는 의문과 정말 그렇습니다. 의심과 불신과 정말 불만으로 가득 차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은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서로 간에 신뢰도 없지만 하나님도 신뢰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따라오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신이니까 교주가 돼서 사람들을 공동체를 모으고 그들을 정말 그렇지 종처럼 부려먹는 거죠. 예수 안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진리 안에 자유케 한다는데 그건 잘못된 거죠. 서로서로 사랑하라고 뭐 공동체를 취지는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외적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은 길 잃은 양을 찾는 것이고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정말 그렇습니다. 거하게 하는 복된 자로서 이끌어가는 것이죠. 그들이 정말 그렇습니다. 뭐 어제 어떤 분이 그 와서 그 말씀하시더구만요. 어떤 공동체가 있는데 정말 좀 이상한 공동체인데 자기들은 애 낳고 자기 자식들은 애 낳고 손주도 보면서 교주가 자기 그 저기 뭐 성도 그 양들은 공동체를 이루면서 돈 벌어오라 뭐 정말 뭐해라 막 이러면서도 그들은 애기를 갖지 못하게 한대요. 젊은 애들한테. 그게 뭐냐면 개인적인 어떤 그 이기주의적인 그런 교주가 어떤 공동체를 만들고 집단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정말 악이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막 그것을 막 외국까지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공동체를 가지고서 내가 야 말세 말세구나 제가 어제 그랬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이 충만한 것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정말 승리하신 건 다스리고 승리하신 건 뭐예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정말 통일하시고 우리에게 권세를 줘서 너희가 다스려 나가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세상에서 허덕이는 자들에게 정말 그렇으면 복음을 증거해서 그들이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유하고 정말 문제가 해결되고 건강을 정말 회복시키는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경제가 회복되는 모든 그런 정말 아름다운 백성들이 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정말 그렇습니다. 그 멍에가 공동체에 들어간다고 멍에가 꺾여져 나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내 안에서 충만하게 거하실 때 하나님의 정말 그 능력을 힘입어서 내 안에 정말 계심으로 말미암아 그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증거하고 전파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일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천국을 가야 되는 것이죠. 어떤 일부분의 공동체만 천국 가는 거 아니죠. 그래서 저번에 제가 7교회에 대해서 얘기했지만은 정말 7교회 중에서 2교회만 서머나 교회하고 빌라델피아 교회만 하나님께 칭찬을 받았거든요. 그 나머지 교회는 정말 이단 뭐 바알 뭐 정말 이세벨 이런 것들을 정말 다 이렇게 허용하고 막 우리나라 요새 그렇잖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뭐 점집도 가고 막 이렇게 막 세상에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러는 것처럼 그런 것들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서 내가 나를 정말 그렇으면 나의 음성을 듣고 따라오는 자는, 이기는 자는 내가 너희들에게 정말 상급도 주고 내가 면류관을 주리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느 정말 그렇습니다. 일정한 단체에도 정말 그렇습니다. 그 뭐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모이는 공동체를 에클레시아 모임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정말 증거하는 입술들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면서 내가 사랑을 전할 수 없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는 것은 정말 나를 위해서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정말 그렇으면 주님의 나를 사랑했구나를 내가 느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자가 외에 자랑하지 말라는 건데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 외에 자랑하는 것이 너무 많아진 거죠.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도 말씀해서 제가 막 나를 쳐서 복종하려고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하면 되는 건데 우리는 거룩하려고 하진 않고 그냥 나의 이기적인 그 욕심에 정말 충만해서 거기에 따라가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은 멀리하고 나는 예수 믿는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바라보는 눈이 정말 그렇습니다. 부정적인 눈이 돼서 정말 그렇습니다. 욕을 먹고 그러죠 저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너희가 증거해. 하나님이 너 안에 계신 것을 증거해. 네가 영접했으면 자녀인 것을 네가 증거해. 네가 자녀로서 권세를 가졌으면 증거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번 시간도 말씀하면서 다스려 나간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어찌 우리가 다스릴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가졌어요. 하물며 우리 아버지가 왕인데 내가 자녀인데 어찌 내가 다스릴 수가 없겠습니까? 다 쩔쩔매죠. 예를 들면 세상의 왕도 그런데 요즘에는 뭐 대통령도 막 정말 그렇으면 뭐 이름도 대통령이라 그러지 않고 막 이름 불러가면서 막 그래서 내가 그 유튜브 있는 사람들 막 지워버렸어요. 막 그 욕하고 막 이런 사람들. 얼마나 좀 어려운 가운데 나라를 세우려고 좀 애쓰고 그랬는데도 그냥 나쁜 점만 그냥 골라가지고 그냥 그거를 가지고 헐뜯고 막 판단하고 비평하고 막 그냥 평가하고 물고 뜯고 막 이러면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한다 분명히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먼저 참된 예배자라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내가 나와서 모든 죄악을 씻기는 그 시간이 주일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절대적인 거룩함을 이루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은 바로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나아가는 거룩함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화해와 화목을 약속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과 함께 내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증하고 우리는 그것을 믿고 우리는 깨끗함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나를 신뢰해. 그리고 너희도 서로 신뢰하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믿지를 못해요.
아우, 저 사람이 믿지를 못하는가? 왜? 내 안에 믿지 못할 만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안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화해하고 화평하고 정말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려는 그런 사람들은 나를 쳐서 복종하기 때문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나 자신을 보면 뭐 알잖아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왜 모르겠어요. 나 자신이 죄인인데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려고 노력하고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 거룩함이라, 거룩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닮아가는 거라고 누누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그 집단적인 이기심과 개인적인 이기심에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희미하게 만드는 것들에게 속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령 충만받고 정말 우리가 제자화돼서 영혼 밖에 나가서 길 잃은 양을 찾는 것이죠. 예수님도 그 일을 하러 이 땅에 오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처럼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때 힘이 생겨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정말 그렇습니다. 하늘과 땅을 정말 그래서 뒤흔들 수 있는 기도의 능력자가 되지 않겠는가, 자녀로서의 권세를 가지고 승리하지 않겠는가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뭐 짧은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지만 정말 오늘의 핵심은 뭐겠어요? 우리가 감사 찬양하는 그 힘을 얻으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할 때만 그 일이 벌어집니다. 내가 찬양하니까 그냥 내 정말 모든 그냥 피부나 뭐 피가 막 모두 온 몸이요. 그냥 찬양을 하니까 그냥 기뻐. 막 기쁘니까 이뻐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정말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어요. 암덩어리가 그냥 녹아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진동하고 정말 땅을 진동한다 말씀하신 것은 모든 것을 다스리는 능력이 감사와 찬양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성경에도 여호사밧이 정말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그렇습니다. 그 원수들이 다 자빠졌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은 내 입으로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할 때 정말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말 그렇습니다. 왕이 되고 제사장이 된다면 너희들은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기뻐하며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가 죄 씻김 받은 자, 사죄 은총을 받고 정말 복음을 증거하는 입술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